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배틀리그 시즌4가 시작되었고 그 첫 리그인 슈퍼리그가 지금 진행 중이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시즌4 승급 조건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랭크에서 2랭크는 승패 여부에 관계없이 5판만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2랭크에서 3랭크는 승급 후 2승, 3랭크에서 4랭크는 승급 후 4승, 4랭크에서 5랭크는 승급 후 8승, 5랭크에서 6랭크는 승급 후 15승, 6랭크에서 7랭크는 승급 후 25승, 7랭크에서 8랭크는 승급 후 50승, 8랭크에서 9랭크는 무려 승급 후에 100승이 필요합니다. 7랭크 가는 조건도 이전보다 높아졌고요. 특히 8랭크에서 9랭크 가는 구간은 100승이 요구되기 때문에 꽤 걸릴 듯한 느낌이네요. 그리고 9랭크부터 rating이 부여되며 10랭크 가는 조건은 rating 3000 이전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잊혀졌던 메가피존투 레이드가 드디어 나온다고 합니다. 한국시간 19일부터 등장한다고 하고요. 프리저 레이드 시작 날짜랑 동일합니다. 이번 영상의 메인이죠. 기술 밸런스 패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레 타입 신기술인 덤벼들기입니다. 상세 스펙은 45에너지에 DP 1.33, 100% 확률로 상대방 공격력 1단계 하락하는 디버프가 붙어있습니다. 성능 자체는 꽤 좋은 편인데요. 전툴라와 비나방이 배울 수 있는 기술입니다. 스펙 자체는 얼음 타입의 얼다바람과 동일하고요. 이 기술을 배운 전툴라는 슈퍼리그 36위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비나방은 37위인 줄 알았는데 377위더라고요. 뭐지? 버그인가? 왜 이렇게 낮지? 아무튼 전툴라는 쓰시면 되겠고 비나방은 그냥 그대로 쓰레기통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전툴라 같은 경우는 볼트 체인지, 방전, 덤벼들기로 쓰시면 되고 얼마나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벌레 중에서는 순위가 제일 높더라고요. 슈퍼리그에서 전툴라가 대략적으로 이기는 포켓몬은 마릴리, 테오키스 디펜스, 슬리퍼, 무장조, 블래키가 있고요. 대체로 지는 포켓몬은 파비코리, 알로라 텅구리, 바리톱스, 메더와 알로라 메더가 있습니다. 핵심 포켓몬들을 많이 이기긴 하는데 지는 포켓몬 중에도 핵심 포켓몬이 많기 때문에 사용 시 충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그널빔과 벌레 야단법석입니다. 둘 다 변경점이 있는데요. 디버프가 추가되었습니다. 시그널빔은 20% 확률로 상대방의 공격 혹은 방어가 1단계가 감소하는 디버프가 추가되었고, 벌레 야단법석은 30% 확률로 적의 방어력이 1단계가 감소하는 디버프가 추가되었습니다. 근데 이 스킬들이 워낙 trash garbage라서 실제로 쓰는 포켓몬들은 굉장히 적어요. 일단 보시면은 200위대에 위치한 비킨이나 400위대에 위치한 폴리곤도 거르는 스킬이고요. 실제로 쓰는 신보러 같은 경우는 487위에 위치합니다. 벌레 야단법석 같은 경우도 36위에 위치한 전툴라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206위에 위치한 도롱마담이나 263위에 위치한 도나리 정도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냥 벌레는 상향 먹어도 벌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불꽃 타입의 니트로 차지도 변경점이 있는데요. 50에너지, DPA 1.3, 100% 확률로 자신의 공격력이 1단계 상승하는 버프가 생겼습니다. 안 쓰이던 스킬이었는데 버프가 생겨서 조금 쓰이려나 했는데 애초에 뮤나 제브라이카 정도를 제외하면 배우는 포켓몬도 사실상 없다시피 하고, 뮤는 니트로 차지가 선호되는 스킬이 아니며 제브라이카는 순위가 100위권 바깥에 있으며 좀 낮은 편이라서 잘 쓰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니까 요약을 하자면 전툴라만 떡상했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정도면 그냥 존행크가 이번엔 거미에 빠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